우리는 살면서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수많은 우연과 마주하죠. 때로는 이걸 신의 섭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런 거대한 질서 속에서 한 개인이 나의 행복을 주장한다는 건 사실 꽤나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바로 그 개인의 행복을 권리로서 추구하기 시작한 생각의 씨앗이 아주 오래전 이야기, 구약 성경 욥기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질문 중 하나를 던집니다. 왜 의로운 사람이 고통받는가 하는 물음이죠. 고대의 인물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질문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자, 이야기는 욥이라는 한 남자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또 도덕적인, 한마디로 흠잡을 데 없이 모든 걸 다 갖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런 그의 삶이 어느 날 정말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온몸은 끔찍한 피부병으로 뒤덮이고 평생을 바쳐 이룬 재산은 모두 사라집니다. 심지어 집이 무너지면서 사랑하는 자식들마저 전부 잃게 되죠. 그야말로 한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끔찍한 그런 재앙이 닥친 겁니다. 이런 처참한 시련 앞에서 욥은 그냥 주저앉지 않습니다. 그는 침묵하는 대신 신을 향해 직접 소리치죠. 도대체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하고 이유를 따져 묻습니다. 이건 그 시대를 생각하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어떻게 보면 혁명과도 같은 행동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평이 아니었어요. 예측할 수 없는 세상의 질서 앞에서 바로 나라는 한 개인의 안녕과 행복이 보장받아야 할 권리라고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외친 목소리였던 셈입니다.
욥이 고통받는 걸 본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 나름의 논리로 이 불행을 설명하려고 하죠. 겉보기엔 위로하는 것 같지만 그 말 속에는 사실 아주 잔인한 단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내세운 논리는 바로 인과응보였습니다. 네가 이렇게 벌을 받는 건 분명 네가 모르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런 친구들의 반응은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공정한 세상 가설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세상은 공정하다고 믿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불행을 겪는 걸 보면 저 사람에게 뭔가 잘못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불안감을 해소하려는 심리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욥의 항의가 향한 곳은 친구들이 아니었죠. 바로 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거센 폭풍우 속에서 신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야기의 중요한 전환점인데요. 여기서 신은 욥이 그토록 알고 싶어 했던 고통의 이유를 끝내 설명해주지 않습니다. 사실 이 대목만 보면 결말이 좀 싱겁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신은 직접적인 대답 대신에 인간의 좁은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우주 만물의 광대하고 신비로운 질서를 쭉 보여줍니다.
인간의 이해를 훌쩍 뛰어넘는 거대한 섭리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결론적으로 신은 그저 기계적으로 교리만 읊어대던 친구들은 꾸짖습니다. 반면에 끝까지 치열하게 진실을 요구했던 욥의 그 정직한 태도는 오히려 인정해주죠. 그리고 마침내 욥에게 이전보다 두 배나 더 큰 축복을 내려줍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순히 신학적인 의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부와 권력에 대한 아주 냉혹한 정치적인 교훈 또한 숨어 있거든요.
욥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또 하나의 교훈은 이것입니다. 바로 당신이 이룬 그 성취가 온전히 당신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것. 거기에는 운이라는 요소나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다른 원리가 작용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운명의 논리는 사실 통치자들에게는 양날의 검처럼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개인의 운명은 어차피 더 큰 힘에 만들어서 불공정한 현실에 대한 사람들의 분노를 잠재우고 체제에 순응하게 만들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당신의 성공은 당신 혼자만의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세금을 걷어서 부를 재분배하는 것에 대한 명분을 만들기도 합니다. 욥이 던졌던 그 오해된 질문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능력주의와 정의에 대한 논쟁 속에서 다시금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가 이런 질문을 던진 적이 있죠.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이 만약 농구라는 스포츠가 아예 없던 중세 시대에 태어났다면 과연 지금 같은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었을까? 하고 말입니다. 결국 그의 엄청난 재능도 시대를 잘 만나는 운이 있었기에 빛을 발할 수 있었다는 뜻이죠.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유명한 대사도 떠오르네요. 부자라서 착한 게 아니라 돈이 다리미처럼 구김살을 쫙 펴줘서 착해 보일 여유가 생긴다는 말. 어쩌면 부가 선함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삶의 어려움을 가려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욥은 노력하면 성공한다는 믿음이 강한 이 시대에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불행과 맞서 싸우는 모든 현대인의 원형 혹은 선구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그 역시 결국에는 거대한 섭리 앞에서 한계를 인정해야 했지만 인류 역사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행복에 대해 따져 물었던 그의 저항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의 성공은 과연 온전히 나만의 것일까요?